안녕하세요. 자기암시 공식. 첫째, 나에게는 뚜렷한 삶의 목표가 있으며 나에게 그것을 달성할 능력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다. 나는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할 것이며 이 자리에서 그것을 약속한다. 둘째, 나는 내 마음을 지배하고 있는 생각들이 언젠간 외부적인 행동으로 표출되어 눈앞의 현실로 나타날 것임을 알고 있다. 따라서 나는 날마다 삼십 분씩 장차 내가 되고자 하는 사람을 생각하는 일에 내 생각을 집중시킬 것이며 그럼으로써 내 마음속에 그 사람의 모습이 뚜렷이 그려지도록 할 것이다. 셋째, 나는 자기암시의 원칙을 통해 마음속에 내재된 모든 욕망을 달성해줄 표현수단을 찾게 될 것임을 확신한다. 그러므로 나는 날마다 십 분씩 나 자신에게 자신감을 갖도록 요구할 것이다. 셋째, 나는 내 삶의 주된 목표를 종이에 분명하게 적었으며 그것을 달성할 자신감이 생길 때까지 도전을 멈추지 않을 것이다. 다섯째, 나는 어떠한 재산이나 지위도 진실과 정의에 기초하지 않으면 오래 지속될 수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으며 성공에 영향을 주지 않는 어떠한 행동도 하지 않을 것이다. 나는 나의 힘과 나를 도와줄 다른 사람들의 힘을 나에게 끌어들임으로써 성공할 것이다. 또한 나는 기꺼이 다른 사람들을 위해 일할 의사가 있으므로 그들에게도 나를 위해 일하도록 설득할 것이다. 나는 다른 사람들을 향한 부정적인 태도가 나에게 결코 성공을 가져다주지 않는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에 대한 사랑을 키움으로써 내 속의 모든 증오와 시기, 부러움, 이기심과 냉소를 없앨 것이다. 나는 이 공식을 따르기로 서명하고 이것을 암기하며 신념 속에서 하루에 한 번씩 큰 소리로 읽을 것이다. 그러면 이것은 점점 내 생각과 행동에 영향을 주어 나는 자신감 있고 성공적인 사람이 될 것이다. 성공 비결의 육 단계. 제일 단계. 자신이 벌고자 하는 금액을 한 푼도 어김없이 정확하게 머릿속에 주입시켜라. 막연히 돈을 많이 갖고 싶다라는 단순한 소망만으로는 절대로 아무것도 가질 수 없다. 자신이 원하는 돈의 액수를 정확히 파악하여 늘 염두에 두고 있어야 한다. 제이 단계. 목표로 하는 돈을 벌기 위해 어떠한 대가를 치르거나 희생도 감내할 수 있는지 확실히 결정한다. 제삼 단계. 자신이 목표로 하는 금액의 돈을 정확히 언제 달성할 것인지 그 구체적인 날짜를 설정한다. 제사 단계. 목표 달성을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 즉시 행동으로 옮긴다. 이때 실천 준비가 여의치 않아도 상관없다. 당장 계획을 실천에 옮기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제오 단계. 자신이 목표로 하는 정확한 금액, 구체적인 목표 달성 날짜, 목표 달성을 위해 기꺼이 감내할 수 있는 희생, 구체적인 실천 계획 등을 간결하고 명확한 글로 정리하여 항상 볼 수 있는 곳에 둔다. 제육 단계. 그 메모를 매일 잠자리에 들기 직전과 아침에 일어난 직후 등 하루에 최소한 두 번 이상 큰 소리로 읽으며 성공 의지를 불태운다. 자신의 꿈이 담긴 메모를 읽으며 자신이 설정한 목표가 이미 달성됐다고 생각해야 함은 물론이고 굳게 확신해야 한다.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위의 육 단계에 기술된 모든 사항을 철저히 이행해야 한다. 그 중에서도 특히 제육 단계의 준수사항이 가장 중요하다. 사실 아직 목표로 하는 돈도 벌지 못했는데 이미 성취한 것처럼 생각하고 행동하라는 주문은 말도 안 된다고 불평할지도 모른다. 하지만 바로 여기서 가슴속에 뜨거운 열망이 대두될 필요성이 있는 것이다.
만약 부자가 되고자 하는 간절한 소망이 자신의 온 정신을 지배할 정도로 강하고 오랫동안 지속될 수만 있다면 목표 성취에 대한 자기 확신이 조금도 어렵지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부자가 되겠다는 단 하나의 목표가 있고 성취에 대한 확고한 결의가 있는 한 성공에 대한 자기 확신은 당연한 것이기 때문이다. 자신의 내리 속에 부자가 되겠다는 의식이 팽배해 있는 사람만이 진짜 거부가 될 수 있다. 늘 이렇게 부자에 대한 열망으로 꽉 차 있는 사람들은 실제 부자가 되기 훨씬 이전부터 이미 부자가 되어 있는 자신의 모습을 쉽게 그릴 수 있다. 그 다음에 이것 좀 읽어볼까요? 비난이나 비평, 불평을 하지 말라. 비판이란 쓸데없는 짓이다. 비판은 인간을 방어적 입장에 서게 하고 자신을 정당화하도록 안간힘을 쓰게 만든다. 비판은 한 인간의 소중한 자존심에 상처를 입히고 그의 자중심에 손상을 주고 원한을 불러일으킨다. 비판이 불러일으키는 원한은 직원들과 가족, 친구들의 사기를 저하시키고 비판한 상황을 개선시킬 수 없다. 사람을 노, 논리의 동물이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 사람은 감정의 동물이고 편견에 가득 차 있으며 자존심과 허영심에 의해 행동한다. 솔직하고 진지하게 칭찬하라. 듀이 박사는 인간의 내부에 존재하는 가장 강렬한 갈망은 중요한 사람이 되려는 욕망이라고 말했다. 일상생활에서 가장 무시되기 쉬운 미덕 중 하나가 칭찬이다. 우리는 자녀를 칭찬하기에 인색하다. 아이들에게 부모의 관심과 칭찬보다 더 기쁜 것은 없다. 이 세상에서 누군가에게 어떤 일을 하게 하기 위해서는 단 한 가지 방법, 그것은 스스로 그 일을 원하도록 하는 것이다. 칭찬. 진지하다. 마음속으로부터 나오는 것이다. 이기적이지 않다. 환영받는다. 아첨, 무성의한 것이다. 이 사이에서 새어나오는 것이다. 이기적이다. 비난을 받게 된다. 그러면 우리 엑스피어 그거 블록매니아 회원가입하게 하는 거는 그 사람들을 어떻게 하면은 가입하고 싶어 하게 할까? <laughs> 이 세상에서 누군가에게 어떤 일을 하게 하기 위해서는 단 한 가지 방법.
생각해봐야지.
그것은 스스로 그 일을 원하도록 하는 것이다. 에?
음.
그 물티슈로 닦는 거 아니에요.
왜?
그거 닦으면 안 돼. 그거 닦는 거 아니야.
닦은 다음에 저기를 휴지를 닦으면 돼.
아, 그게 안 먹어. 다른 사람들의 열렬한 욕구를 불러일으켜라.
어, 잘 먹는데 뭐.
세상 사람 모두는 자기가 원하는 것에만 집중을 가, 집, 것에만 관심을 갖고 있다.
계속 닦으면 안 먹는데잖아.
따라서 다른 사람을 움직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그들이 원하는 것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이다. 어떤 일을 하도록 누군가를 설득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자기 자신에게 물어봐라. 어떻게 하면 이 사람에게 이 일을 하도록 만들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블록매니아를 어?
이재명 재판장에서 망신당해.
어? 어떻게 하면 블록매니아를 다 가입을 시켜가지고 오지급을 갈까? 백삼십억을 해가지고.
솔깃한 말로 꼬셔야지.
솔깃한 말로 꼬셔? 싸바싸바 해가지고 꼬셔. <laughs> 꼬셔 꼬셔. <laughs> 물고기를 낚을 때는 물고기가 좋아하는 것을 준다. 사람을 움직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그들이 원하는 것에 관해 이야기하고 그것을 어떻게 하면 얻을 수 있는지 보여주는 것이다. 다른 사람들에게 순수한 관심을 기울여라. 개는 생존을 위해 일하지 않지만 오직 우리에게 사랑을 바쳐 헌신함으로써 살아간다. 친구를 사귀고 싶으면 생기 있고 열정적인 태도로 사람들을 맞이하라. 어느 곳에서나 환영받는 방법이다. 미소를 지어라. 어, 에이브러햄 링컨. 네, 링컨은 언젠가 대부분의 사람들은 마음먹기에 따라 행복해진다라고 말한 적이 있다. 행동이 감정을 따르는 것 같지만 실제로 행동과 감정은 병행한다. 행복을 구하는 가장 아주 확실한 방법은 당신의 생각을 조절하는 것이다. 상대방의 이름을 잘 기억하라. 사람들의 이름을 기억하고 자주 불러라. 그러면 당신은 많은 찬사를 받을 것이다. 당사자들에게는 자신의 아, 이름이 그 어느 그 어떤 것보다도 기분 좋고 중요한 말임을 명심하라. 남의 말을 잘 들어주는 사람이 되어라. 데일 카네기는 한 만찬회에서 저명한 식물학자를 만났고 몇 시간 동안 그 식물학자와 만 이야기를 나누었다. 그 식물학자는 그날의 주인과 이야기를 하며 카네기에 대해 칭찬하며 가장 재미있는 대화였다라고 했다. 하지만 카네기는 거의 아무런 말을 하지 않았었다. 식물에 대해 아는 것이 없었던 것이다. 그가 한 것이라고는 이야기를 진지하고 흥미있게 들어준 것밖에 없다. 즉 스스로에 대해 말하도록 다른 사람들을 고무시킨 것이다. 상대방의 관심사에 대해 이야기하라. 루즈벨트 대통령은 방문객이 찾아올 때마다 그 전날 늦게까지 방문객들의 관심을 가지고 있는 문제에 대해 독서를 했다. 그는 한 인간의 마음을 사로잡는 지름길은 그 사람이 가장 흥미를 느끼고 있는 일에 대해 관해 이야기하는 것임을 잘 알고 있었던 것이다.
성실한 태도로 상대방이 조, 어, 중요하다는 느낌이 들게 하라. 존 듀이는 중요한 존재가 되려는 소망은 인간에게 있어 가장 뿌리 깊은 욕구라고 했다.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면 남을 대접하라. 사람은 주위 사람들로부터 칭찬받고자 하며 자신의 진정한 가치를 인정받기를 원한다. 자기 자신의 조그마한 세계에서 가, 어, 중요한 존재이고자 한다. 상대방의 의견에 진심으로 동의해주고 칭찬하는데 인색하지 말라. 잘못했으면 솔직히 인정하라. 우리가 비난받을 일이 있으면 먼저 스스로를 비난하는 편이 낫지 않을까?
아씨, 내일은 뭐냐?
자기에게 잘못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면 상대가 할 말을 먼저 해버리는 것이다.
내일?
응.
그러면 상대는 아무 할 말이 없어진다.
내일 비 안 오겠지, 이제?
그는 관대해지고 이쪽의 잘못을 용서하는 태도로 나올 것이다.
내일 비 오는 거 보니까 내일 비 안 올 것 같은데. 아, 온다는 얘기
중부지방은 안 올 것 같아.
싸움을 해서 충분히 얻을 수 있는 것은 없다.
온다는 얘기도 있고 있는데, 아, 씨.
누가?
그러나 양보한다면 기대한 것 이상을 얻을 수 있다.
비가 온다는 얘기도 있긴 있어.
그래, 거기에 저기 했다가, 지역에다가.
우호적인 태도로 말을 시작하라. 사, 화가 났을 때 상대에게 하고 싶은 말을 몇 마디 퍼붓고 나면 속이 후련해진다.
걱정해야 되는데, 오늘, 오늘 좋더라 그랬더니, 씨.
그러나 사람들을 강제로 윽박지른다고 그들의 의견이 나와 같아지진 않는다.
누가?
목요일 날, 금요일 날 비 온다 그래가지고, 오늘은 세차할 거야.
그러나 우리가 진심으로 친절하고 다정하게 대하면 그들의 생각이 바뀔 확률은 더 높다.
내일은,
이제 끝나갔어?
어떤 사람의 마음이 당신에 대한 나쁜 감정과 증오로 가득 차 있을 때는 이 세상의
이틀째 지금 삼 일째잖아. 그래서
이틀째지?
어떤 논리로도 그의 마음을 당신이 생각하는 대로 움직일 수 없다.
삼 일째인가?
상대방이 당신의 말에 즉각 네네라고 대답하게 하라.
이틀째 지금.
명절날 명절에
상대방으로 하여금 처음부터 네네라고 말하게 하고 아니오라는 말을 가능한 한 하지 않도록 하라.
그 다음날 다섯 날,
노련한 연사는 시작부터 네라는 반응을 여러 번 이끌어낸다.
빵, 하네,
청중의 심리 상태를 긍정적인 방향으로 유도해주기 때문이다.
빵, 빵, 이층 빵.
사람들과 이야기할 때 그들과 다른 의견을 갖고 있는 문제에 대해 먼저 논의하지 말라.
삼 일 빵 안 됐어. 음, 다음 주부터는 날씨 좋던데.
동, 동의하는 것에 대해서 말을 시작하고 그것을 강조하라.
서늘하고 아침에 바람도 없고, 낮에도 이십팔 도니까 바람만 조금 불면 괜찮은데.
가능하다면 상대방이 같은 목표를 향해 가고 있으며 단지 다른 점이 있다면 그것은 목적이 아니라 방법이라는 점을 강조하라.
햇빛이 뜨거워.
그래야 곡식이 있지, 있지.
상대방으로 하여금 많은 이야기를 하게 하라. 그들과 의견이 다를 때는 중간에 말참견을 하지 말라.
시월 날 또 쉬고 해야 되고,
위험한 일이다. 그들은 할 말이 많기 때문에 당신에게 관심을 둘 리가 없다. 질문을 하라. 마음을 활짝 열고 끈기 있게 다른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여 진지하게 들어라.
그러고 나면 또 이십팔 일부터 연휴래, 징검다리.
그들의 생각을 충분히 말할 수 있도록 격려해 주어라.
아, 시월 일일?
상대방으로 하여금 그 아이디어가 바로 자신의 것이라고 느끼게 하라.
응. 계속 징검다리야, 이십팔 일부터.
타인에 의해 강요된 의견보다 스스로 생각해낸 의견을 우리는 더 신뢰한다.
로만 봐서 손님은 많이 오겠구만.
그렇다면 자신의 의견을 억지로 강요하는 것보다 제안을 해서 상대방이 스스로 생각하고 결론을 내리게 하는 것이 상대방의
근데 옛날처럼 많이 안 오더라고. 근데 영향이 있는 것 같아.
경기 타는 거야, 경기.
협력을 얻어내는 현명한 방법일 수 있다.
지금 경기가 없어.
뭐 제가 살아 또.
상대방의 관점에서 사물을 볼 수 있도록 성실히 노력하라.
아, 열흘 쉬었는데 또 열흘 또 쉬어야 되는데, 씨.
상대를 이해하려고 노력하라. 상대방의 입장에 서서 정직하게 생각해보라.
미치겠네, 미치겠어, 미치겠네.
만일 스스로에게 내가 만일 그의 입장이라면 나 어떻게 느끼고 행동할까 하고 묻는다면
다 외국 갔다 오고.
에휴, 씨발, 시급쳐도 사는데 뭐.
시간도 아끼고 화도 내지 않게 된다.
세차 해놓으면 서너 대, 서너 대 쓰는 것도 있지.
기적이 일어나게 된다.
아침에
상대방의 생각이나 욕구에 공감하라.
사는 대로 살아야지, 어떡하냐. 에휴.
그렇게 생각하시는 것이 지당합니다. 제가 당신이었더라도 역시 그렇게 했을 것입니다.
뭐,
아무리 고약한 사람이라도 이렇게 대답하면 점잖아지지 않을 수 없다.
시월 구 일 날 또 하남 들어가야 돼.
음, 보다 고상한 동기에 호소하라. 어, 피어몬트 모건은 인간 심리를 분석한 글에서 인간이 어떤 행동을
아씨, 누나 칠순인데 뭘 칠수?
응?
하는 데에는 두 가지 이유가 있다고 했다.
아, 막내 누나 칠순이야.
하나는 그럴듯하게 보이는 이유이고 하나는 진짜 이유이다.
봉투로 줘, 돈으로 줘, 청아.
우리는 내심으로 모두 이상주의자이므로 그럴듯해 보이는 이유를, 이유를 좋아한다.
많든 적든 쓸데없는 거 사봐야 소용없어.
그러므로 사람들을 변화시키기 위해서는 좀 더 고상한 동기에 호소해야 한다.
돈으로, 돈으로 줘야 돼.
칭찬과 감사의 말로 시작하라. 칭찬하는 것으로 시작하는 것은 마취제를 써서 마취를 한 후 이를 시작하는 치과 의사와 같다.
아니, 최하 삼십만 원 줘야 되는데.
환자는 이를 뽑지만 아픔을 감당하고 있다. 지도자는 그런 방법으로 사람을 다루어야 한다.
선물, 뭐, 선물하면 뭘로 할 거야?
왜냐면 옛날에 그 사주면 사놓은 거 있잖아.
잘못을 간접적으로 알게 하라.
오십만 원짜리.
실수를 간접적으로 암시하는 방법은 직, 직접적
주위에서 다 해갖고.
음,
비난에 매우 화를 내는 예민한 사람들에게 놀라운 효과가 있다.
그러면 물어보고 주려고. 하나는 팔았어.
다른 사람의 실수를 바로잡아주기 위해 칭찬 후 원하는 부분을 말할 때는 그러나 라고 말하지 말고 그리고 라고 말하라.
저기 막 사십삼만 원. 오십, 어쨌든 오십이만 팔천 원짜리잖아. 여자들이 화장 못 쓰니까 좋은 걸 줄까 아니면은 한 삼십만 원 줄까 지금 생각 중이야.
말하라. 그리고 자신의 실수를 먼저 이야기하라. 야단을 치는 쪽이 먼저 자기 또한 완벽한 사람이 아니라는 점을 겸손하게 인정하며 실수를 지적해주면 듣는데 별로 거북하지 않을 것이다.
누나한테 물어봐야 돼. 두 개 다 줘, 그러면은. 야, 그거는 얼굴에 바르고, 이, 돈으로 줘, 그러면은 줘야지, 어떻게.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게 되면 비록 그 실수를 계속 범하고 있다 하더라도 다른 사람의 행동을 바꿀 수 있다.
팔아서, 아, 근데 팔 때가 마땅치가 않네.
아무도 명령받기를 좋아하지 않는다. 직접적으로 명령하지 말고 요청하라. 질문은 요, 명령을 보다 부드럽게 만들어줄 뿐 아니라 사람들의 창의력을 자극하기도 한다.
내가 다 쓰고 하는 게 또, 또 팔면 되는데. 이제 팔 얼마 안 되는데 그대로 있어. 사람들이 쓰던 거 쓰고 있다고.
사람들은 명령을 내리는 결정에 자신들이 참여하게 되면 그 명령을 쉽게
원 플러스 원이었나, 그게?
그래서 이게 이렇게 조금 비싸게 산 거지, 그래도.
받아들이는 경향이 있다. 사람들에게 스스로 일할 기회를 주고 스스로 실수를 통해 배우도록 하라.
원 플러스 원으로 했는데.
그렇지.
이러한 방법은 사람들로 하여금 잘못을 쉽게 바로잡을 수 있게 해준다.
정상적인 가격에 원 플러스 원이면 싼데, 조금 더 비싸게 받잖아, 그러면.
상대의 자존심을 세워주고
이거 할 필요 없다니까.
자기 중요성을 느끼게 해주며 협조를 불러일으킨다.
그때만 해도 돈 여유가 좀 있었지.
상대방의 체면을 세워주어라. 사람의 체면을 세워주는 일이야말로 더할 나위 없이 중요하다.
엑스피어 손대고 나서 돈 여유가 없는 거야.
사람의 존엄성에 상처를 주는 것이야말로
내가
내가, 내가 그렇더라고 보니까.
죄악이다.
칠월 달에 또 해야 될 게 못했지.
아주 작은 진전에도 칭찬을 아끼지 말라.
칠, 팔월 달에 못했지. 또 들어가지.
곡마단에서 동물쇼를 하는 개가 조금이라도 잘하면 쓰다듬고 칭찬해주며 고기를 던져준다.
어, 그저께 카, 구십구만 오천 원 나왔어. 그거 이번에는 그냥 내가 다 냈지. 털털 털어서.
아, 원래 네가 내야 되는 거야.
그렇다면 동물을 훈련시킬 때 사용하는 상식은 사람을 변화시키려 할 때는 왜 사용하지 않는 것일까?
아니, 분할해서 안 내고.
조그만 진전이라도 보이면 칭찬을 해주자. 동의는 진심으로 칭찬은 아낌없이 하라.
다음 달엔 좀 되려고 그러지.
상대방에게 훌륭한 명성을 갖도록 해주어라.
아이고.
사무엘 보크레인은 보통 사람은 대개 당신이 그의 존경을 받고 있고 또 당신이 그의 능력을 존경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면 쉽게 이끌어갈 수 있다고 말했다.
이백인가?
만일 그대가 지닌 장점이 없다면 장점을 가진 것처럼 생각하라.
국민연금
그러므로 다른 사람에게도 개발시켜주고 싶은 장점이 있다고 가정하고 그것에 대해 자주 말하라.
이십만 원, 삼십오만 원, 오십만 원.
그들에게 좋은 평판을 생각하게 해주어라.
그리고 삼십오만 원 매달 이십오 살 삼십오만 원 나오잖아.
격려해 주어라. 실수는 쉽게 고칠 수 있다고 느끼게 하라.
국민연금.
당신의 자녀나 배우자나 종업원에게 그들이 무능하거나 재능이 없다고 말해보라.
아니, 쓸데없는 돈 쓰지 마라. 딱 잠궈버리고, 애플워치라도 이거, 이렇게,
당신은 잘해 보려는 마음의 싹을 모조리 잘라버리는 것이 된다. 그러나 격려를 아끼지 않고 상대의 능력을 믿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며 그 일에 대해 아직 개발되지 않은 재능을 갖고 있다고 말해주며 그는 의욕을 가지고 성공할 때까지 꾸준히 그 일을 해나갈 것이다.
뭐야. 최현정? 그 친구도 그러더라고. 살금 된대잖아. 찬조 같은 거 하지 마라. 다음에, 다음에. 내년에, 내년.
당신이 제안하는 것을 상대가 기꺼이 하도록 만들어라.
뭐하러 해? 삼십만 원이면은 이억 불이네.
훌륭한 지도자는 성실해야 한다. 다른 사람이 무엇을 하기를 원하는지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한다.
만개인데.
동정적이어야 한다.
어?
자신이 제의하는 일을 함으로써 그 사람에게 어떤 이익이 돌아가는가를 생각하라.
만개잖아. 에스피.
그러한 이익을 다른 사람의 소망과 일치시키도록 하라.
아, 그렇게 사, 사면 오라니까.
논쟁을 피하라. 당신은 논쟁에서 이길 수 없다.
안 되면 어떡하냐고?
왜냐하면 논쟁에 지면 지는 것이고 이긴다고 해도 지는 것이기 때문이다.
안 되면 마, 말해야지, 어떻게, 씨.
당신이 논쟁에서 이겼다고 하자. 그래서 어쨌다는 것인가? 당신 기분이야 좋겠지만 상대방은 어떻게 되겠는가?
개발 총괄 이사라는 놈이 그, 그렇게까지 큰 소리 치고 있냐고.
당신은 그에게 열등감을 느끼게 했고 그의 자존심을 구겨버렸다. 그는 당신의 승리를 혐오할 것이다. 논쟁에서 최선의 결과를 얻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그것을 피하는 것이다. 결코 당신이 틀렸다 라고 말하지 말라. 우리는 표정, 억양이나 제스처를 통해 말로 하는 것만큼 확실하게 다른 사람의 생각이 틀렸다고 말할 수 있다. 그러면 그들이 과연 당신에게 동의하겠는가? 천만의 말씀이다. 왜냐하면 당신이 그들의 지성, 판단, 자존심, 자, 자만심, 자존심을 직접적으로 건드렸기 때문이다. 그들은 당신에게 반격을 하고 자신들의 생각을 바꾸려 하지 않을 것이다. 자신의 생각이 틀릴지도 모른다고 인정하며 그, 이는 모든 논쟁을 중단시키며 상대로 하여금 공평하고 솔직하고 너그러운 마음을 갖도록 만들 것이다. 사람을 가르칠 때는 가르치지 않는 것처럼 하면서 가르치고 새로운 사실을 제안할 때는 마치 그 사람이 잊어버렸던 것을 우연히 다시 생각하게 된 것처럼 제안하라. 웃음은 인간의 모든 독을 제거하는 해독제이다. 피로는 노동 때문이라기보다는 걱정과 불만과 후회에 휩싸였을 때 찾아온다. 남을 이해하고 용서하는 것은 자기를 이해할 줄 알고 높은 인격을 가진 사람이 아니면 할 수 없다. 내가 알고 있는 최대의 비극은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진정으로 하고 싶은 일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다.
만개가 아니라 천 개구나. 이천 불이면, 아, 이백 불이면
단지 급료에 얽매여서 일하고 있는 사람처럼 불쌍한 인간은 없다. 마음속에서 즐거운 듯이 만면에 웃음을 띠어라. 어깨를 쭉 펴고 크게 심호흡을 하자. 그리고 나서 노래를 부르자. 노래가 아니면 휘파람이라도 좋다.
천 개, 십만 원.
휘파람이 아니면 콧노래라도 좋다. 자신이 그래서 자신이 사뭇 즐거운 듯이 행동하며 침을 해주려고 해도 결국 그렇게 안 되니 참으로 신기한 일이다. 마음속에서 즐거운 듯이 마녀, 만면에 웃음을 띠어라. 어깨를 쭉 펴고 크게 심호흡을 하자. 그리고 나서 노래를 부르자. 노래가 아니면 휘파람이라도 좋다. 휘파람이 아니면 콧노래라도 좋다. 그래서 자신이 사뭇 즐거운 듯이 행동하면 침을 해지려고 해도 결국 그렇게 안 되니 참으로 신기한 일이다. 책임을 지고 일을 하는 사람은 회사, 공장, 기타 어느 사회에 있어서도 꼭 두각을 나타낸다. 책임 있는 일을 하도록 하자. 일에 대수를 불문하고 책임을 다하면 꼭 성공한다. 행운은 매일매일 찾아온다. 그러나 그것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거의 다 놓치고 만다. 이번에는 이 행운을 놓치지 말라. 무엇인가를 이루려고 하는 마음이 없다면 세상 어디를 가나 두각을 나타낼 수 없다. 밝은 성격은 어떤 재산보다도 귀하다. 보다 많이 구하면 많이 얻을 것이며 보다 많이 노력하면 많은 결과를 얻을 것이다. 보다 많이 구하면 많이 얻을 것이고 보다 많이 노력하면 많은 결과를 얻을 것이래. 최상의 자리란 가장 많이 노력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것이다. 웃음이 적은 곳에는 매우 적은 성공만 있다. 행복의 비결은 포기해야 할 것을 포기하는 것이다. 그대가 불쾌한 기분 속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모든 것이 불쾌해지는 것이다. 먼저 유쾌하게 생각하고 행동하라. 그러면 유쾌한 기분이 절로 솟아날 것이다. 이것이 평화와 행복을 가져오는 방법이다. 미소는 만물의 영장인 사람만이 가지고 있는 특권적인 표현법이다. 이 귀한 하늘의 선물을 올바로 이용하는 것이 사람이다. 미소는 일을 유쾌하게, 어, 교제를 명랑하게, 가정을 밝게, 그리고 수명을 길게 해준다. 사람에게는 자기의 이름이 모든 말 가운데 가장 사랑스럽고 존중하게 들리는 말이다. 실패들로부터 성공을 개발하라. 실망과 실패는 성공에 이르게 하는 가장 분명한 두 가지 디딤돌이다. 인간에게는 실패들로부터 배운 교훈보다 더 값진 교훈은 없다. 뒤를 돌아보라. 당신은 실패 때문에 어떤 도움도 얻는 것이 없는가? 어떤 일에 열중하기 위해서는 그 일을 올바르게 믿고 자기는 그것을 성취할 힘이 있다고 믿으며 적극적으로 그것을 이루어 보겠다는 마음을 갖는 일이다. 그러면 낮이 가고 밤이 오듯이 저절로 그 일에 열중하게 된다. 어떤 일을 열중하기 위해서는 그 일을 올바르게 믿고 자기는 그것을 성취할 힘이 있다고 믿으며 적극적으로 그것을 이루어 보겠다는 마음을 갖는 일이다.
적극적으로 오직급을 이루어 보겠다는 마음을 갖는 일이다. 그러면 낮이 가고 밤이 오듯이 저절로 오직급에 달성하게 될 것이다. 오직급!
화이팅!
오직급! <laughs> 오직급! 자기의 능력이나 실력은 생각하지 않고 단숨에 몇 계단을 뛰어 올라가려는 사람은 성공하지 못한다.
아휴, 가자.
지금이야말로 인생이라고 하는 훌륭한 모험을 이 지구상에서 실행할 수 있는 유일한 기회이다. 그러므로 될 수 있는 한 풍성하고 행복하게 사는 계획을 세워 실행한다. 친구를 얻게 되고 이쪽의 생각에 따라오게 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상대의 의견을 충분히 받아들이고 상대방의 자존심을 만족시켜주는 일이다. 좋은 기회란 우리들 자신 속에 있다.
오십칠 분만 있으면 여덟 시네.
아, 그래요? 타인을 대할 때는 칭찬, 친절한 태도로 할 것이며 미소를 잊어서는 안 된다. 미소는 행복에, 어, 가정의 행복을 더하며 사업의 흥미를 돋우며 친구 사이를 두텁게 하고 피곤한 사람에게 위안을 주며 낙담한 사람에게 희망을 주며 우는 사람에게 위로를 준다. 그러므로 남이 좋아하는 사람, 곧 좋은 인상을 받기 원하는 사람은, 그리고 쾌활함과 행복감을 찾으려는 사람은 미소라는 두 글자를 지니도록 하라. 하고자 하는 일에는 반드시 착수하기 전에 충분히 연구하라. 아, 연구하라. 행복은 자기 자신에게 잘 주의하는 사람에게만 찾아온다. 행복의 유일한 감사는 방법은 감사를 바라지 않으며 남에게 주는 기쁨을 갖는 데 있음을 기억하라. 당신의 고민거리를 헤아리지 말고 당신이 받는 축복을 헤아리라. 남을 모방하지 말라. 자기 자신을 발견하고 아름답게 살, 자기답게 살라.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일은 자기가 얻은, 얻은 것을 자본으로 삼는 일이 아니다. 참으로 중요한 것은 손실로부터 유익을 얻는 일이다. 다른 사람에게 흥미를 가짐으로써 피곤한 자기 집중에서 벗어나라. 다른 사람의 얼굴에서 웃음을 띠는 일을 한두 가지씩 하라. 현대는 연출의 시대이다. 단순히 있는 사실을 말하는 것으로 남의 마음을 사로잡지 못한다. 그리고 생생하게 그것을 생생하게 재미있게 극적인 것으로 만들어내야 한다. 말하자면 연출자의 손을 빌려야 한다는 것이다. 영화나 방송은 이 같은 수법을 쓰고 있다. 당신도 이 방법으로 주목을 끌어보는 것이 좋다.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즐거운 토요일 저녁이 되시고요. 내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